안녕하십니까. 오직 눈성형 하나만 이십 년 이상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 성형외과 티비 이희문 원장입니다. 어, 저희 이희문 성형외과 티비는 아주 많은 자료들이 있고 또 정말 그 어느 병원에서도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그런 핵심 부분들을 여러분께 고친 사례들을 보여드리면서 희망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분은 어, 쌍꺼풀 재수술을 받으러 저한테 오셔서 전후 상태로 가시고 있는데요. 쌍꺼풀 재수술을 받는 이유가 눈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분들이 많은데, 저도 그런 분들을 뵐 때 상당히 진지한 자세로 임합니다. 왜냐하면 그 수술을 받았는데 만족을 못한다는 건 상당히 스트레스가 받는 일이고요. 그리고 또 한번 잘못되면 특히 눈 앞쪽에 앞트임 흉터가 나거나 아웃라인으로 두껍게 빠져서 흉터처럼 보인다면 그 어느 병원에 가도 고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사례를 보여드리는 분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웃라인으로 빠져 있습니다. 근데 아웃라인이 뭐 어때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실제 댓글을 저한테 그렇게 달아주신 분도 있습니다. 아웃라인이 뭐 어떠나요? 그렇습니다. 보기 나름이고요. 또 서양인들은 눈이 다 아웃라인 쌍꺼풀입니다. 아웃라인을 정의하자면 이렇게 선이 바깥쪽으로 떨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붙으면 인라인, 바깥쪽으로 떨어져 있으면 아웃라인인데요. 글쎄 그건 뭐 의학용어가 아니라 그냥 환자분들이 그렇게 쓰니까 저도 따라서 쓰고 있는 실정입니다. 근데 한번 이렇게 되면 흉터처럼 보일 뿐만이 아니고 선 자체가 흉터처럼 보일 뿐만이 아니고 어, 아웃라인이 도대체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아웃라인을 만들어서 일부러 아웃라인을 원해서 만든 분도 있고요. 어, 그러니까 눈이 커 보이기 위해서 앞쪽으로, 그리고 좋은 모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아웃라인이 흉터처럼 보이면, 그러니까 조금 얇은 인아웃 정도, 중간은 그냥 인아웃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아웃라인으로 빠지면 다 흉터처럼 보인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눈이 아주 크고 정말 서글서글하고 눈동자가 크고 그런 경우면 아웃라인이 잘 어울리겠죠. 어, 그렇지만 대부분의 한국 여성들은 눈이 그렇게 서양인들과 다르거든요. 그리고 수술을 해놓고 보면 어, 보편성이 떨어집니다. 한국 여성 중에 원래 선천적으로 아웃라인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웃라인으로 하면 수술한 흔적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 아웃라인으로 빠지고 선이 이렇게 길게 빠지면 이 흉터로 보이거든요. 근데 한번 흉터로 보이면 이거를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제 이런 아웃라인을 인라인으로 교정하거나 아니면 거의 인라인에 가깝게 교정하는 수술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수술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를 보시면 아웃라인 쌍꺼풀이 인라인으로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웃라인이 되면 왜 인라인으로 교정이 어렵다는 걸까요? 어떤 분들은 그렇습니다. 뭐 눈 그냥 선 다시 그으면 되는 거지, 절개를 다시 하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안 될 이유가 있겠나 라고 환자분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도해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도해 보시면 이렇게 그 아웃라인 쌍꺼풀, 그러니까 제가 도해를 지금 이 부분이 아웃라인 쌍꺼풀이죠. 그리고 빨간 부분이 절개를 한 겁니다. 이렇게 절개해서 갖다 붙이면 이건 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지만 이 부분은 코 있는 쪽인데요. 여유분의 피부가 없어서 절대 펴, 그, 이 흉터가 접히질 않습니다. 이 부분은 절개해서 눈 뜨는 정도를 조절하면 접혀 들어가지만 여기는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두 줄이 됩니다. 흉터가 두 개가 되는 거죠. 마치 혹을 떼려서 붙인 것처럼 흉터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기술로는 불가능합니다. 제가 쓰는 방법은 어, 피부를 끌어 모은다. 그런 좀 독특한 방법이고, 그러니까 이 부분에 여유분의 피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피부를 끌어, 박리를 해서 피부를 끌어 모읍니다. 밑으로 파서 끌어 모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안각 자체를 살짝 이동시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라인에 가깝게 교정이 가능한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 아, 듣고, 아, 쉽네 이렇게 에, 생각하기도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런 아주 핵심적인 부분은 다 말씀드릴 수도 없고, 저는 이렇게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웃라인이 되면서 흉터가 남은 내안각, 어, 아웃라인을 인라인으로 교정하고 흉터를 없앤다. 아주 단순한 명제지만 그게 안 돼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지금도 많습니다. 그래서 눈을 인라인으로 시작하는 둥근 눈매, 그리고 좌우폭이 길어 보이는 눈으로 교정한 사례를 보셨는데요. 저희 이희문 성형외과가 제가 이 자리에서만 이십삼 년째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저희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어 제가 어 제 명성에 맞게 특별한 기술들이 몇 가지가 있고, 또 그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내안각 교정 기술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